CNC를 새로 CNC, 자작 CNC 만들기 공부를 하기 위해서 지금 새로 이 <clears throat> 보드를 선을 다 다시 뗐다가 새로운 마음으로 공부를 하기 전에 다시 한번 이 배선 구조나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고 그러고 나서 이걸 해야 합니다. 안 그러고 나면 이걸 잘못 그냥 해체하고 다시 하려면 아주 간단한 구조이지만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이 영상은 제가 그냥 설명을 하고 남겨두는 자료로서, 일단은 마하를 가지고 하는데 이 지금 현재로서는 이 스핀들이 이렇게 지금 작동되고 있습니다. 마하로. 그리고 여기 아주 대형 요 모터는 모터 드라이버가 좀 큰 대형 스텝 모터 드라이브를 구동시키는 거, 요거부터 설명할까요? 이거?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가 오케이 FG, AC 110에서 115V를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 드라이버용 trans 56각 전용 아웃 110V, 이쪽으로 110V가 나가는 거죠. 110V가 나가고 여기 3선 하나는 FG, 그리고 여기 220V in, 얘는 이 노이즈 필터를 걸쳐서 이렇게 걸러져서 여기 trans 드라이버용 trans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자 220V 들어가서 이쪽으로 이 노이즈 필터를 걸쳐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아웃 110V 이렇게 꺼야 되겠는데? 자, 리셋을 누르고 끄고, 이거도 스위치를 자 끄고 얘네도 끄고 설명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 이거는 지금 제가 구매를 할 때 이 모터 드라이버하고 이 모터하고 같이 딸려왔어요. 이게 같이 딸려왔는데 여기 선이 blue, red, orange, green, black에 맞춰서 제가 여기 선은 연장을 시켰는데 아무튼 여기 선도 그대로 여기 blue, red, orange, green 요거 연결시키고, 그리고 여기 마하3 보드하고 이 모터 드라이브하고 연결되는 거 CW 위쪽에 CW 두 개 플러스 마이너스, 그리고 밑에는 CCW 플러스 마이너스, 그죠? 두 개, 네 가닥선. 나머지는 여기 요거는 아직 건들 필요가 없고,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여기에 펄스 핀 플러스 마이너스, dir 핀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펄스 dir, 펄스 플러스 마이너스, dir 플러스 마이너스, CW, CCW 이렇게. 그죠? 여기 PLS가 빨간색, 여기서는 CW 빨간색, CW 빨간색 이렇게 돼 있고, DIR 플러스가 녹색이 여기 CCW 플러스에 연결되었네요. 아무튼 이거는 뭐 이렇게 연결하라는 대로 이렇게 연결되었고, 나머지는 똑같죠. 이제 X축, Y축, Z축, A축. 요거도 요거는 지금 모터 드라이버가 여기는 큰 거고, 요거는 좀 작은 거, 용량이 작은 모터 드라이버를 해서 사용했는데, 요거도 테스트 해보고 지금 저거도 테스트 해보고 얘도 지금 작동이 되니까 문제가 없습니다. 작동되는 데는. 그리고 여기서 또 연결을 제가 했던 부분이 여기 P16, P1, 17, CMNO 요거 두 개, 여기 선 하나 빠졌는데 요거 연결했던 것 같습니다. 요거 아마도 이거를 집진 장치로 연결했던 것 같은데, CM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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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rmal open 인가? 여기도 노이즈 필터였는데 요거는 이 세트는 이 모터 드라이버로 구동시키려고 하는 거고, 얘는 얘하고 노이즈 필터 이거는 이 모터 드라이버를 구동시키려고 했던 거고, 얘는 24V, 이건 필요하구나. 24V 마하보드를 여기 얘 보드를 구동시키는 전압이 여기 24V GND, 24V GND가 여기 들어가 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얘도 일단은 여기 선, 요 밑에 선 노이즈 필터를 얘도 똑같이 노이즈 필터를 걸쳐서 그 전에 전원에서 이거는 이렇게 연결을 해도 되고, 전원에서 여기 뭐 이거를 스위치, 그냥 magnetic 스위치 하나 걸쳐 가지고 걸쳐서 이렇게 노이즈 필터 들어오고, 노이즈 필터 들어오고, 노이즈 필터에서 이렇게 power supply로 220V가 여기 접지선 하나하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오면서 들어오면 저 밑에서 이제 구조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얘가 24V인 거죠. 플러스 마이너스, 여기 플러스 여기 마이너스 24V. 얘는 24V인 거죠. 24V. 여기 똑같이 플러스 S 마이너스 S 24V인 거죠. 24V. 똑같이 24V 24V. 구조가 좀 특이하네. 그렇게 해서 여기 24V, 이거는 이렇게 놨네. 이 빨간 거 이거 다 여기서는 24V 플러스, 이쪽은 24V 마이너스. 이게 검정색 이 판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24V 플러스 24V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얘를 사용하는 것은 이제 모터 드라이버, 얘도 24V 사용하는 거예요. 24V. 자, 일단 플러스 마이너스 24V를 이쪽에 마하보드 보드에 들어가는데 24V 플러스하고 GND 여기 연결시키는 거 두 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24V 플러스하고 24V 마이너스가 여기 이쪽 여기 보면 모터 드라이버 하나 딱 펼쳐보면, 자, 여기 24V GND 플러스 볼트 플러스 이렇게 되는데 얘가 24V, 여기 자세히 보면은 자, 얘도 24V 플러스 GND 마이너스 이렇게 24V 플러스, 그리고 A 플러스 A 마이너스 B 플러스 B 마이너스는 요거는 모타 메가닥선 모타. 그리고 이쪽 PLS 플러스 PLS 마이너스 DIR 플러스 DIR 마이너스는 얘는 지금 여기 똑같이 모터 드라이버, 여기에 모터가 꼽히는 게 아니고 모터 드라이버가 꼽힌다는 거지. 이게 PLS 플러스 PLS 마이너스 DIR 플러스 DIR 마이너스, PLS하고 플러스하고 PLS 플러스 똑같이 연결시켜주면 되는 거지. 일단 여기서는 ENA 플러스 ENA 마이너스는 사용하지 않았다. 그러면 됐고, 이제 요거는 이 이더넷선은 여기 이더넷, 이걸 이더넷선이라고 그러네. 저기 컴퓨터 뒤에 이더넷 그 잭하고 이렇게 같이 연결되어 있는 거고, 이렇게 들어와 있는 거고 됐고, 그러면 이제는 그리고 이쪽 아마도 얘 선이, 이거 선이 얘 지금 포트, 이걸 포트 1이라고 그래야 되나? 포트 1.15가 1.15 1 포, 이게 이건 정확하지 않지만 포트 1에 15번 뭐 핀을 이거를 비상 스위치로 사용했다 이런 개념으로 얘기해야 되나? GND하고 P 1.15 요거 비상 스위치, 제가 아무튼 비상 스위치를 사용했던 거. 그리고 여기는 P1.10번부터 13번까지는 이거를 limit 스위치, GND는 공통으로 가고 10번, 11번, 12번, 13번을 limit 스위치. 이 limit 스위치 이게 뭐냐면 여기에 보면, 아, 이거 지금 구동되고 있구나. 프로그램 닫기, 이거 구동되고 있네. 이거는 나중에 설명해야 되겠다. 이거는. 그리고 이제 요게 아주 중요한 이 여기에 이 선을 까먹으면 안 되는 이걸 인버터 장치라고 그러네. 인버터. 자, 얘 구조는 여기 spindle이 있고 여기에 인버터에 이쪽 위에 세 가닥, 여기 세 가닥을 여기 전원 220V가 들어오는 거고, 한번 뜯어봐야 돼. 오씨. 자, 220V 선 길게 들어와서 R, S, T 인데 R, S 두 가닥하고 이걸 접지라 해야 되네. 이 녹색 살짝 있는 거 접지선, 여기 T, 여기 접지선 T가 아니고 여기 접지 표시 있는데 R, S 이렇게 들어와서 중요한 거는 이 밑에는 spindle 이 세 가닥 모터 spindle U, V, W, U, V, W는 여기 U, V, W 똑같이 선 U, V, W하고 얘는 접지 있네. 접지 여기 접지 있구나. U, V, W 여기 접지, 얘도 U, V, W 접지 G 해서 여기 spindle로 연결되어 있네. Spindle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 이제 정말 더 중요한 이거 인버터라 그러나, 인버터 이 장치하고 여기 모터 드라이버, 아니 저기 마하 보드하고 연결되는 선 구조. GND VDD는 GND VDD, 여기 GND VDD 아무튼 여기다 꽂게 되어 있는데 여기다 뭐 핀하고 이렇게 GND VDD가 여기는 AVI GND AVI 이게 아마 10V AVI 10V AVI. 아무튼 여기 AVI에 연결되어 있다는 거죠. 여기 10V VDD가 VDC가 여기에 AVI에 연결됐고, 그리고 녹색선 또 GND하고 CM, CM, CM 그리고 NO, CM 이거 NO구나. CMNO 밑에 GND고 여기 CMNO가 얘는 CM은 흰색 선 M0에 연결되어 있고 M0 그리고 NO는 GND. 요게 normally open CMNO normally open 꺼졌다 붙였다 하는 역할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구조적인 걸 한번 쫙 붙여봤습니다. 이게 좀 복잡한데, 저도 이제 기계에서 이걸 다시 떼어내 가지고 이렇게 책상 위에다가 이제 다시 한번 또 쫙 펼쳐놔 보고, 한 2년 전에 만들었던 기계를 다시 한번 회상해 보면서, 중요한 거는 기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얘네들을 이 마하 프로그램을 가지고, 컴퓨터 프로그램을 가지고 이 MACH3 보드를 어떻게, MACH3 보드와 이 모터 드라이버 이런 이거 뭐지? 이런 모터를, 회전 모터를 어떻게, 스핀들 모터를 어떻게 구동시키느냐, 구동시키는 거가 중요한 거죠. 그 구동시키는 원리만 알면은 이제 뭐 이걸 다양하게 기계에다 응용할 수 있는 거겠죠. 뭐 이런 모터 드라이버도 있고 저런 모터 드라이버도 있고, 저렇게 트랜스 큰 모터를 드라이버를 구동시키기 위한 뭐 이런 큰 트랜스를 사용하기도 하고, 그냥 이런 작은 전원 power supply를 사용해서 이렇게 하기도 하고, 노이즈 필터가 왜 필요한지, 이런 노이즈 필터들이 왜 여기에 들어가는지도 한번 공부해 보기도 하고, 배선 구조, 이런 포트 핀을 이렇게 A축에서 뭐 이렇게 핀들, 이렇게 보고 있다 보면 X, Y, Z, A, B, C 이런 식으로 이런 모터 드라이버에 연결하는 선을 어떻게 꼽았을 때 제대로 꼽아서 여기 모터 드라이버를 연결시키고 또 모터를 꼽았을 때 모터가 제대로 구동이 되는가 안 되는가 라는 것들도 공부를 해보면 그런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거 마지막 라스트로 이렇게 보면 그런 걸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수축 튜브, 전기 작업을 하기 위해서는 이런 테이블에 이렇게 좀 정리되어 있는 이런 게 있어야 돼. 이런 식으로 딱 해서 부품들을 바로바로 옆에서 수급해서 테스트해보고 만져보고 뜯어보고 문제가 생기면 뭐가 문제인지 고민을 해보는 그런 걸 하고 있습니다. 그런 걸 계속 하고 있습니다. 자, CNC 만들기 되게 재밌는 취미라고 해야 되나? 취미는 아니고 취미이기도 하지만 이 배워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자, 다음 시간에도 뭐 그냥 한번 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formakers였습니다.